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자전거 음주운전이 혹시 운전면허 취소로 이어질까요? 라는 질문에 답하자면 일반적인 경우 혈중 알코올 농도 0.03% 이상 3만원의 범칙금만 부과되고 운전면허가 필요없는 자전거 특성상 벌점 정지 취소로 바로 이어지지는 않지만 과거 자동차 음주운전 전력이 있거나 자전거로 보행자를 치어 중상해를 입히는 등 심각한 인명피해 교통사고를 냈거나 사고 후 구호조치 없이 도주했거나 경찰관의 음주 측정 요구에 불응한 경우 예외적인 상황에서는 운전면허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는 곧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어 취소될 수 있으니 자전거든 자동차든 나의 안전과 타인의 안전을 위협하는 음주운전은 절대 해서는 안되며 항상 안전운전이 최선입니다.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.